안녕하세요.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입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최근에는 세 가지 방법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으로 설치를 해야 더 빵빵하고 더 즐겁게 노래를 부를 수 있을지 궁금하시고 또 고민되신다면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직접 상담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 그리고 우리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까지 언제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설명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언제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